취임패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 대표회장 이현주 목사. 목사님께서는 본회에서 그동안 헌신적인 섬김의 사역과 탁월한 리더십으로 그 역량을 인정받았기에 모든 회원들의 사랑과 기대를 모아 제구 대 대표회장으로 추대하며 이에 취임패를 드립니다. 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 대표 고문 피종진 목사, 대표 총재 고충진 목사.
올라가야 되고 신발 신고
네, 박수. 예. 다시 한번 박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꽃다발, 꽃다발 정리하시겠습니다. 자, 사진 찍어주세요. 자, 자, 하나, 둘, 셋.
공록회 제팔 대 새성협 대표회장 황귀례 목사. 목사님께서는 하나님의 충성스러운 종으로 영혼 구원의 뜨거운 복음의 일정, 열정을 가지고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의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고 목사님들의 사역과 부흥 발전을 위해 헌신하셨기에 이에 공로를 높이 치하하며 모든 동료 임직원들이 정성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주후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 제구 대 회장 이현주 목사 외 모든 회원 일동.
꽃다발 누구 하나 갖다 드리지. 다 저기.
김은순 목사님 우여곡절 끝에 귀한 대표회장이란 직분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의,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제가 대표회장 할 수 있는 자격도 아닌데 이렇게 귀한 직분을 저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며 오늘 하나님 저는 귀한 말씀을 가지고 이곳에 올라섰습니다. 먼저 여호수아 일 장 육 절에 보니까요, 여호수아가 누가? 모세가 죽었습니다. 그래갖고 대타로 여호수아 임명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두려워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이 일을 하지? 지 그와 같은 마음에 저도 이것을 감당할 수가 없는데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걸 믿고 하나님 백 가지고 이곳에 섰습니다. 두 번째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면요, 두려워하지 말래요. 그냥 너는 섬기면 되면 돼. 누구 손잡고? 하나님 손잡고 가면 내가 너를 도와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이 그 두 성경 말씀과 마지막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보니까 내게 능력 주는 자 안에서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네. 여러분, 우리 회원 여러분들, 임직원이 아니라 임원 여러분들, 저를 도와주세요. 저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가 없으니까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협력하여 선을 이루어갈 수 없사오니 우리 다 같이 한번 멋있게 구대 회장이, 대표회장이 끌고 갈 때 여러분은 그냥 으쌰으쌰만 해주세요. 저는 가장 낮은 자리에서 심부름꾼만 하겠습니다.
화이팅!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많이 쳐주세요. 힘이 없어도 열정이 높이 높이.
바람 불어줄지어다.
할렐루야. 힘이 없어도 열정이 나타나요. 화이팅!
도와주세요, 여러분.
예, 예.
갖다 꽂으시고.
인사하겠습니다. 우리 어, 여러분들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어, 새, 어, 새로 위임받은 우리 이현주 목사님은 누구보다도 아주 열정이 뛰어난 분이에요.
그래서 저보다도 훨씬 연배신데 쉬지 않고 더 잘하실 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잘, 어, 정말 우리 아까 말씀하신 대로 으쌰으쌰 해주시면 누구보다도 앞장서서 잘하실 분이니까 잘 밀어주시고 또 같이 좀 동조해 주시고 협력해 주시면 잘하실 분이니까 힘주시면, 그래서 더 정말 그야말 맞다나 이제는, 이제는 우리가 아까 연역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인천이 아니에요. 이름을 왜 몇 번 바꿔요? 이제는 우리 이게 우리 이름도 그냥 혼자 이렇게 이름 바꾼 게 아니에요. 이름을 총회를 해서, 임시총회를 해서 바꾼 거예요. 세계 성령, 이제 세계로 가자. 인기목에서, 인기, 인천에서 세계로 가자. 그래서 세계 성령 가라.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땅끝까지 가라. 그래서 우리는 세계로 가야 돼요. 그런데 우리 전부 다 인천 식구들만 있으면서 경기도만 가자 그래도 못 가, 안 가, 멀어. 지금까지 다 그래요. 못 간대요? 안 간대요. 안 돼요. 이제 우리 사무총장님도 정말 열심히 하시고 운전도 잘하셔. 베테랑이고. 그러니까 정말 우리 김주완 목사님도 세계적인 분이고, 그러니까 세 분이서 이제 아직 회계가 없어요. 회계로 멋진 분이 생기면 잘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인천에서 노는 게 아니라 세계로 놀아야 돼. 비행기 타고 올해는 우리는요 전국 지부장이 여덟 분 있습니다. 전국 지부장. 마산, 울산, 대구, 강원 다 있어요. 근데 한 번도 안 가는 거예요. 못 간다고. 경기도만 가자도 지난번에 오월달에 갔는데 안 가는 거야. 안 와. 멀다고 안 가. 안 가놓고는 안 했다는 거예요. 이건 아니죠. 자, 이제 무엇을 하냐면 임명장 수여식 있겠습니다. 임명장.
취임장 취임장 저기 여기 더 높으시니까 그 저기 뭐야 실무총재를 먼저 받으시면
예? 이제 격려사, 축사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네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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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사무총장과 서기가 그 전에 이번에 실무총재로 어, 위임받으시기 때문에 요 실무총재 높은 분이 해야 되니까 총재님이 이걸 주시면 돼요. 제가 이거, 제가 이걸 아니 요거 요거만 받으세요. 어, 예, 예. 총재님 여기 나오세요. 우리 예, 예, 읽어드릴게요. 취임장 성명 황귀례 목사 위의 분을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 실무총재로 취임하여 원래 표를 내렸는데 이제 이 증서를 드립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전 사 장 이 절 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 대표고문 피종진 목사, 대표총재 고충진 목사, 제구 대 대표회장 이현주 목사. 임명장은 제가
옆에서 여기 옆에서 녹화가 되니까 녹화가 되니까 옆에서.
예. 임명장 이건 백미란 목사가 되겠습니다. 어, 임명장 성명 백미란 목사, 직위 사무총장, 위의 분을 제구 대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의 사무총장으로 임명하며 이 증서를 드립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전 사 장 이 절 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 대표고문 피종진 목사, 대표총재 고충진 목사, 제구 대 대표회장 이현주 목사. 이건 제가 읽고 그냥 제가 방송을 하겠습니다.
아, 제가 읽어도 왜 그러시오? 임명장 성명 김주완 목사, 직위 서기. 위의 분을 제구 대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의 서기로 임명하며 이 증서를 드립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고린도전서 사 장 이 절 말씀. 주 이천이십사 년 칠월 칠일 세계 성령바람 부흥협의회 대표고문 피종진 목사, 대표총재 고충진 목사, 제구 대 대표회장 이현주 목사.
격려사 순서가 되었습니다.